네, 이번 문제 흑선으로 백돌들을 괴롭혀야 되는 문제인데요. 일단 그냥 넘어가는 수는 백이 쉽게 살게 되고요. 그렇다고 부랴부랴 먹여쳐도 이으면 결국에는 두 집 내고 살게 되겠죠? 실패입니다. 자, 끼우는 수도 백이 뒤로 받아주면은 이어가면서 패를 만들 수가 있지만 백이 가만히 차단하면은 흑이 별다른 수가 없겠죠? 끼우는 수도 실패고요. 자, 이번 문제 첫 수, 일단은 이곳을 먹여치는 수인데요. 자, 먹여쳤을 때 백이 이으면 그 다음에 끼워가면서 양자충으로 백을 잡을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백도 때려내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무심코 먹여치게 되면은 패가 아니고 양패로 백이 살게 됩니다. 자, 이으면 물론 넘어가면서 패를 만들 수가 있지만 백이 뒤로 받게 된다면 양패로 살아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실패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흑도 하나 먹여쳐두고 가만히 넘어가고요. 백이 이곳을 지키면 먹여치면서 패를 만들 수가 있고요. 여길 지키면 반대쪽을 먹여치면서 패를 만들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